자, 반갑습니다. 신성델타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성이고요. 자, 오늘은 일단 현재 시간이 뭐 1시쯤 됐는데 다들 식사는 맛있게 하셨죠? 지금 현재 72,500원이 2% 정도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주가가 좀 빠짐에 있어서 뭐 이제 손절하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아직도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뭐 혹시라도 이 상단에 물려 있으시거나 아직 이 구간에 물려 있으신 분들이 이 구간에서 아직 손절을 못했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일단은 이쪽에서 계속해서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시던 분들은요, 제가 분할 이제 매수와 매도로 좀 대응을 해드렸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시겠지만, 자, 일단 어쨌든 대응을 못하셨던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영상 좀 계속해서 좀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 구간이 강력한 또 지지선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하단으로 내려가지 않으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 현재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 241선을 지지 받아주면서 5일선에 대한 돌파 지금 시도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이 61선이 혹 61선, 21선이 조금 내려오면서 얘가 좀 돌파해주면서 돌파해줬다 하더라도 좀 올라가는데 20선이 좀 내려와 줘야지 올라가면서 이런 여기처럼 지금 이격이 좁혀져야겠죠. 보여드릴게요. 좀 좁혀지는 구간이 필요하다. 좁혀지면서 5일선이 21선 위로 올라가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단기적으로 폭등을 한다라기보다는 점차 점차 우상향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래량과 수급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사실상 지금 어떤 이슈에 대한 것보다는 차트적인 분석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좀 차트적인 부분 위주로 좀 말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내용 계속해서 찍어드리도록 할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길 바라고요. 간단하게 좀 기사를 좀 신성델타테크를 쳐보게 되면 특별한 이슈는 없어요. 브랜드 평판이 뭐 좋다 이런 거랑 현금 배당이 지금 1주당 120원으로 결정됐고 4월 25일 날 이제 배당해줄 예정이다. 작년 영업이익 269억 대비 전년비 9% 좀 하락을 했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은 제 개인적인 뭐 사견이긴 하지만 차트적으로 좀 분석을 하면 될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들과 이런 호재 이슈가 되지 모멘텀이 조금 눌리면서 이런 기간 조정과 이제 가격 조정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우리가 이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더 5일선을 뚫어주면서 오늘도 5일선 터치는 했죠. 터치해주는 모습 보여주긴 했지만 5일선을 뚫어주면서 이 21선이 조금 내려와 주면서 얘도 차츰차츰 올라가겠죠. 그럼 이 구간 다시 한번 더 21선이 저항선이 아닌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다시 한번 더 상승을 해주고 그런 모습으로 조금 계속해서 차츰 변화 필요할 것 같고요. 단기적인 폭등보다는 조금 이 단계적인 상승 구간으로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더 이 구간에 대한 도전과 상승이 보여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또 하락하면 어떡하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바로 이제 하단에 보시면 이 녹색깔 선 보이시죠? 녹색깔 선 121선인데 또 하나의 이 지지선이 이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락을 하더라도 한 68,000원에서 7만원 이하로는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혹시라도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이죠. 68,000원에서 73,000원 구간에서 충분히 현재 이제 매수를 하셔도 되는 부분이다라고 좀 이제 생각을 합니다. 신규 매수든 추가 매수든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내가 시드가 1,000만 원 있다고 해서 1,000만 원을 다 몰빵 매수하라는 건 아니고, 항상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될 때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로 접근을 하는 방식을 꼭 유지하시고 고수하시는 게 안정적이다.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주식 투자하면서 우리가 투기를 하는 게 아니라 투자라는 걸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 리스크 관리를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혼자서 내가 조금 이제 이 신성델타테크든 주식 매매함에 있어서 대응하는 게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언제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더보기를 누르시면 소통방 링크 달아놨어요. 더보기 누르시면은 그 소통방 링크 누르시면은 제가 이제 뭐 한화오션부터 해가지고 SK하이닉스, 신성델타테크, 금양 많은 종목들, 우리기술, 두산에너빌리티 수익 드리면서 계속해서 checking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뭐 필옵틱스라든지 한화오션 많은 이제 수익 보고 있으니까 소통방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오늘도 금양 브리핑을 해드렸고 많은 종목들 지금 브리핑, 한화오션, 우리기술 계속 수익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코스맥스, SK하이닉스, 뭐 쎄트렉아이 많은 종목들을 지금 계속 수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난 종목은 여기 보시면 이 고정 메시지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500분가량 지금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100% 무료로 1년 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구경만 하셔도 되고요. 뭐 이놈 괜찮다 싶으면 그때부터 따라오셔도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신성델타테크 긴급적인 속보 있으면 빠르게 영상 찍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또 화이팅 넘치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앞으로 수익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공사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봉유의 기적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번에 자 여러분들 단돈 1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적이 일어나거든요. 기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 1기입니다. 1기 분들로 이제 모집을 해서 단 50명만 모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따라가신다라고 하면 제가 포트를 다 관리해드리는 거거든요. 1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1억 만들 수 있습니다. 단 복리의 기적, 복리의 효과, 투자 수익을 가져가지 않고 5개월만 참으시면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라던가 리스크 관리에 굉장히 약하고 단기 수익에 집착을 한다. 손절을 못해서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가 되고 수익이 나건 손실이 나건 간에 내가 감정 조절이 안 된다. 감정 조절이 안 되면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요. 다 초보자들은 역시 여러분들 많이 당하다가 또 고수가 되는 건데 꼭 가장 여러분들 가장 열받는 게 이거죠. 내가 사면 떨어지는데 떨어져서 팔고 나면 다시 올라가는 거. 야, 이거 정말 미치죠. 올라가서 팔았는데 더 올라가도 미칩니다. 자, 그래서 딱 선착순 50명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포트를 관리를 해드리고 그 포트를 관리를 해서 자, 5개월 만에 복리의 프로젝트죠. 1억 한번 만들어보자라는 거예요. 단돈 100만 원으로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100만 원으로 5개월, 5개월만 1억 만들기. 이거 불가능해 보이시죠, 여러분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여러분들 5개월 동안 1억을 만드는 거 월 최소 200% 이상의 수익이 나고요. 세력 주도주인데 단기로 종목을 매일 1개에서 3개를 추천해드리고 이거 포트폴리오에 집어넣고 제가 하자는 대로 제가 사라는 구간에서 사고 제가 팔라는 구간에서 꼭 팔아야 됩니다. 규칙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는 건데, 야, 이거 너무 황당한 거 아니야? 이 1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1억을 어떻게 만들어? 이 목돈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자, 여러분들 제가 엑셀 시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알기 쉽게 엑셀로 조금 이제 계산해 봤습니다. 원금 100만 원인데요. 매일 수익률 5%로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5%니까 105%를 계속해서 곱하면 되는데 누적 이 수익마저도 다 투자를 했다는 그런 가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96일이 되면 1억이 됩니다. 천천히 시작을 하지만 70일 지나면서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을 나이키 곡선이 나오면서 이게 바로 복리 기적이거든요. 한 달 지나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한 달 지나면 250만 원이 되고요. 엑셀 시트에 다 수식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두 달 지나면 670만 원, 세 달 지나면 1,700만 원, 슬금슬금 불어나죠. 네 달 지나면 4,700만 원입니다. 정말 목돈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100일이 지나면 1억 2,500만 원인데 96일째가 되면 1억 300만 원, 10,000%가 돌파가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143일이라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내용이 달라요. 1억을 포트폴리오로 관리하는 거랑 10억을 관리하는 거는 리스크 차원에서 완전 다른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1억까지 모으는 거는 도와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나는 이 과정대로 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들 이거 보이죠? 143일까지 참는다면 이게 10억을 돌파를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주는 세력주가 가끔은 수익이 더 많이 날 때도 있어요. 최소 5%인데 이게 한 7%로 계산을 하게 되면 수익이 더 커지겠죠. 1억 돌파가 이 7% 바뀌게 되면 언제 나오냐면 한 70일쯤 나와요. 96일이 아니라 70일이면 1억 돌파가 나오게 돼요. 이게 7%로 바뀌게 되면 이걸로 한번 목돈 한번 마련해 봐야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금 100만 원이고요. 수익 난 것을 재투자를 해서 정확히 96일에 1억을 돌파합니다. 투자 원칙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 초대를 하면 여러분들 제 투자 원칙을 꼭 따라 주셔야 됩니다. 매수 매도 타점 가이드라인을 꼭 지키셔야 돼요. 욕심내서 제가 팔라고 한 거 팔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 들어가지 않고 미리 들어간다던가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원칙대로 지켜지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수익이 제가 말씀드린 수익이 더 안 날 수 있어요. 정확한 분산 투자를 거거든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 꼭 해야 되고요. 원금의 수익을 더해서 재투자를 하는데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결과를 확인을 하고 포트를 매일매일 수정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복리의 기적 포트폴리오를 제대로 관리를 해 나가고 수익 난 것을 인출하지 않고 재투자를 한다면 하루에 5%씩만 96일이 지나면 100만 원 가지고 1억이 만들어지는 기적이 발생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전화번호로 기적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 제1기에 여러분들 딱 50명만 제가 여러분들 초청을 해서 운영을 해 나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초청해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이 노하우도 같이 쌓을 수가 있으니까요. 딱 50명만 받겠습니다. 같이 한번 매수 매도하면서 포트폴리오 운영을 해서 100만 원으로 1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MMA 황제주 2000% 폭등한 제2의 아직 단돈 2,000원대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800조 원대 시장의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2,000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드리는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현재 2,000원대이기 때문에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이 황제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합니다. 또 AI 기술을 집어넣으면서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2000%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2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250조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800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고 정말 더 늦기 전에 우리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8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돈인데 지금 사업 강화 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지분 확보에 나선 삼성전자가 10% 이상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2대 주주가 됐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 기대감에 주가가 24% 폭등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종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 세계 유일 장치 기술과 세계 최초의 영상 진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삼성과 수년간의 공동 연구 끝에 개발에 성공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1위 수만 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해 상용화한 핵심 기술 관련 산업의 패러다임까지 변화시킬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러한 성과가 있기 때문에 2021년 흑자전환에 성공을 했고 2022년 2배가 급증합니다. 2023년 연속 흑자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삼성전자가 수년 내 무려 800조 원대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로봇 시장 진출을 위해서 M&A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800조 글로벌 시장 장악을 목표로 하는 삼성이 지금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시장의 암암리에 퍼져 있고 AI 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을 해서 판전 허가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러면서 지금 저점 폭등 시점을 알려주는 보조 지표들까지도 강력한 신호를 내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이 황제주를 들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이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2,000원대, 지금 2,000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MMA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2,000원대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입니다. 다른 거 말고 간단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2,000원대이기 때문에 그냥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찍은 이 메가톤급 황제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계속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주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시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1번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